빰빰빰빰빰빰빰 오십 개 정도 나왔어요. 먼저 하로 시작하는 두 글자입니다. 하마, 하링, 하치, 하닝, 하하, 하늘, 하롱, 하이, 핫도, 하니, 하라, 하린, 하로. 자, 다음 하로 시작하는 세 글자입니다. 하둥이, 하라리, 하누리, 하쿠리, 하이로, 하리또, 하리랑, 하리본. 자, 다음은 하로 시작하는 게 아닌데 두 글자. 두리, 리하, 아리, 리보, 냠리, 휴리, 먹보. 아, 잠깐만, 먹보는 나한테 그냥 하고 싶은 말 아니야? 만약에 우리가 마주쳤어 그러면 어? 너 먹보? 둘 다 먹보 되는 거야. 자, 다음은 뜻까지 적어준 애칭인데요. 하우리, 하리랑 같이 행복하자. 남자는 하쿠, 여자는 하큐. 하로워, 하리 플러스 팔로워. 갈비, 제가 얼마나 잘 뜯었으면. 한 끼 야식, 먹방을 해서 하방, 하리 플러스 먹방. 하유, 하리 플러스 I love you. 동생, 동생이 불쌍해서. 예? 보따리, 행복, 우정, 음식, 하리, 좋은 것들만 담고 있다는 뜻. 하나, 하나뿐인 팬들 플러스 하리. 밥, 하리는 밥을 사랑해서. 밥들아 안녕. 어떤가요? 하루, 하루하루 하리를 좋아함. 하루하루 언니를 볼 시간이 많아서. 하룽이, 하리를 사랑한다. 이것도 기발했는데요. 하리소스, 하리의 맛을 완성시켜주는. 그리고 마리, 맛있게 먹는 하리. 마지막으로 이거 너무 웃겼는데요. 딱 하리, 우린 하리의 딱하리.